자, 안녕하세요. 강남바둑입니다. 자, 이번 시간 문제는 이 흑돌을 살리는 이런 문제인데요. 자, 흑은 지금 한 집도 없습니다. 하지만 흑에게는 이 용감한 이 흑돌 두 점이 있죠. 이 귀에 끊어진 이 흑돌 두 점을 일단 활용해야 되는 이런 문제인데요. 자, 여기서 어떻게 둘 수 있을까요? 일단 이게 이제 간단해 보여도 수순이 아주 중요합니다. 흑은 어떻게 해서 흑돌을 살릴 수 있을까? 자, 여기에서 이제 흑이 요 단수되어 있는 한 점을 일단 잘 주목을 해야 됩니다. 자, 막 이 백돌, 지금 흑은 두 수밖에 없는데 이제 뭐 백돌을 잡고 싶죠, 어쨌든. 자, 그래서 이런 식으로 뭐 끼우는 거 또는 여기로 요렇게 두는 거, 이런 것들을 이제 생각해 볼 수 있는데요. 자, 흑이 여기를 먼저 이제 끼우면 어떻게 될까요? 자, 그러면 이제 백이 요렇게 가만히 있고요. 이렇게 단수 치면은 따내고, 또 이렇게 단수 치면 백이 뒤에서 흑돌 두 점을 단수 쳐버립니다. 자, 이렇게 되면은 뭐죠? 이렇게 되면은 그냥 깔끔하게 흑돌이 잡히게 됩니다. 자, 여기에서 그리고 흑이 이거를 이렇게 끊는 것도 있는데요. 계속해서 백이 있고요. 단수 치면 따내고, 요거는 두면 단수 쳐서 요것도 흑돌이 잡히게 되죠. 하지만 여기서 흑에게 아주 멋진 이런 수단이 있습니다. 일단 흑은 뒤로 이렇게 하나 단수를 치는 수가 좋아요. 계속해서 그러면 이제 백이 흑 한 점을 따낼 수가 없습니다. 요 다음부터 흑의 수순이 아주 중요한데 이거를 끊는 거죠. 예, 이 다음에도 마찬가지로 흑이 이렇게 단수 치는 거는 요거는 아무것도 되지가 않습니다. 자, 여기서 중요한데, 자, 이때 흑이 요거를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계속해서 이제 백이 흑 두 점을 따내겠죠. 이때 보통은 이제 이런 데 먹여치는 게 맥점인데 지금은 이거 두면 절대 안 됩니다. 예, 요거는 백이 먹여치고요. 단수 치면은 따내고, 이렇게 두면 따내서 요거는 흑이 지금 이건 안 돼요. 자, 여기서는 이제 흑이 요 중앙에 있는 백돌들 요거를 이제 잘 잡으려고 해야 되는데, 자, 이렇게 찝는 것입니다. 계속해서 이제 백은 이 흑 두 점을 잡겠죠. 얼핏 봐서는 이렇게 돼서 이제 흑돌이 이것도 잡힌 것 같거든요. 예, 먹여친 건 따내서 예, 당연히 잡힙니다. 하지만 여기서는 이제 흑이 요 단수되어 있는 이 흑돌 한 점을 잘 활용하는 방법이 있는데, 뒤에서 이렇게 단수를 치는 거죠. 계속해서 이제 백이 따낼 수밖에 없을 때 또 따냅니다. 자, 여기에서 이제 계속해서 백이 잇고 버티면 흑이 먹여치고요. 따내면 요렇게 따내가지고 요 백돌들이 전부 다 잡히게 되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는 뭐 이거는 먼저 이제 끊어도 예, 상관이 없고요. 요 수수는 이제 바꿔도 상관이 없는데 여기에서 흑이 메우고요. 요거 둘 때 요렇게 둬서 예, 이게 또 얼핏 봐서 패 같은데 패가 아니죠. 지금 따내면서 백돌들이 예, 싹 잡히게 됩니다. 이 백의 입장에서 또 이 기력이 약하신 분들 여기서 이게 흑 한 점을 따내니까 이거 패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계신데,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이런 생각을 하는 이유는 뭐냐면은 이 흑돌을 백이 이건 내가 잡았다 이런 환상에 빠져 있는 거죠. 하지만 그냥 흑이 통 따내버리면 요 흑 백돌들이 다 잡히게 됩니다. 자, 지금 요 형태는 흑과 백돌, 예, 귀의 흑돌과 백돌이 싸우는 이런 수상전의 형태입니다. 그래서 이제 백이 예, 젖혀온 장면인데요. 여기에서 패감이 많다 그러면은 흑이 이거 뭐 뒤도 안 돌아보고 이렇게 단수를 치겠죠. 왜냐면 이건 이제 백도 부담이 굉장히 크기 때문에. 하지만 이제 백이 이렇게 젖힐 때는 보통 이제 자기가 패감이 많을 때 이런 걸 두겠죠. 자, 그래서 흑은 정확하게 이 두는 예, 요 수순이 필요합니다. 자, 뭔가 지금 이제 흑이 수를 하나 늘려야 되겠는데, 자, 요렇게 두는 거는요, 백이 단수 쳐서 흑돌들이 다 잡히게 됩니다. 그래서 귀에서 수를 하나 늘려야 되는데, 여기에 이제 요게 이제 아리까리 할 거예요. 예, 보시는 분들. 자, 여기서는 흑이 이렇게 입구자로 둬야 됩니다. 계속해서 이제 백이 밀고 들어오면 흑이 젖히고요. 단수 치면 이어서 요거 이제 백돌들이 잡히게 됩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자충이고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예, 자충인 거죠. 자, 그리고 여기에서 이제 흑이 입구자 뒀을 때 백이 이렇게 빈삼각으로 빠지는 이런 수도 있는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흑이 젖히고요. 백이 빠지면 단수 쳐서 요 백돌들이 잡히게 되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여기에서 이제 흑이 입구자로 두는 이수. 이수는 아주 중요한데 요거는 왜 안 될까? 자, 흑이 여기를 빠지면은 백이 늘어주면 정말 해피하죠. 예, 이렇게 하면 이제 흑이 요 백돌들을 잡을 수가 있는데 백은 이제 이렇게 둔 게 아니라 여기를 이렇게 붙이는 수가 있습니다. 계속해서 흑은 단수 칠 수밖에 없을 때 백이 단수 치고요. 따내게 되면 이게 패가 나게 되는 거죠. 자, 이렇게 해서 오늘 문제들 또 전부 풀어봤는데요. 여러분들 어떠십니까? 재밌게 잘 보셨나요? 재밌게 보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